그냥 다 가보자고요 와 오늘 어벤저스 가자 아 <laughs> 어, 그때 하던 거 할게요 그냥 그때 하려고 했던 거네 어, 네. 어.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달리면 어디 갔나 비속대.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달리면 어디가 나아져요 빗소녀 근데 약간 그게 이게 약간 그 어, 다이내믹이 있네 일단 어, 일단 다이내믹이 포 Ehi,